안녕하세요. 전도사님께서 좋아하는 말씀 구절이 있는데요. 시편 17편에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주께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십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 드르렁드르렁 골골골 이렇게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잠이 들잖아요. 그런데 그때도 우리 눈동자는요 계속 움직인대요. 알고 있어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잠시 잠깐도 쉬시지 않으시고 뭐처럼? 눈동자처럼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신대요. 놀랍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지난주에 다니엘과 세 친구도 어떻게 돌봐주셨어요? 오, 맞아요. 눈동자처럼 돌봐주셨는데요. 세상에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수분이 많은 야채, 과일, 채소, 물 먹었을 때, 오! <laughs> 그래요. 아, 정말 놀랍네요. 그렇게 먹었는데도 다른 어떤 친구들보다 가장 건강하고 아름답게 하셨어요. 놀랍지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할 것입니다. 이렇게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은 세 친구들도 불가마에 던져졌지만 어떻게? 맞아요. 천사를 보내서 돌보아 주셔서 하나도 뜨겁지 않고 머리카락 하나 타지 않게 해주셨어요. 우와, 놀랍죠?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이야, 이렇게 놀라운 이야기가 오늘 또 펼쳐지는데요. 돋보기로 아주 크게 확대한 그림인데 뭔지 알아맞힐 수 있겠어요? 어디 멍멍이에요? 멍멍이? 사자? 자, 한 번 더. 오, 친구들 진짜 잘 맞추네요. 바로 사자였어요. 사자. 오, 사자가 등장하네. 정말 어떤 이야기지? 잘 들어볼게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무엇이든지 잘했어요. 이야, 다니엘 정말 멋져, 훌륭해. 그래서 바벨론 나라의 총리까지 되었어요. 다니엘 총리님 안녕하세요. 이야, 훌륭해요. 그런데 이것을 아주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한 나쁜 신하들이 있었어요. 저기 다니엘 아니야? 아, 다니엘 미워. 왕은 다니엘만 예뻐해. 우리는 찬밥이야. 다니엘 우리 바벨론 나라 사람도 아니잖아. 다니엘 골탕 먹이고 싶다. 서글서글서글 이렇게 작당을 해서 왕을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왕에게, 왕이시여, 왕의 아주 멋진 신상을 만들어 광장에 세우고 여기에 절하지 않는 사람 모두가 이 신상에 절을 하게 합시다. 그러자 왕이 그거 좋은 생각 같구만. 그렇지요? 그럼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지는 새 법을 만듭시다. 이렇게 왕을 꼬드긴 거예요. 그래서 왕이 잘 알지도 못하고 좋아요, 좋아요. 나의 신상을 아주 멋지게 만들고 모두 절하게 합시다. 그리고 절하지 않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지도록 합시다. 빵빵빵 하고 새 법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진짜 광장에 아주 커다란 왕의 신상이 세워지고 모든 사람이 시장에 갈 때도 절을 하고 놀이터에 갈 때도 절을 하고 할머니 집 갈 때도 절을 하고 또 어디 갈까? 놀이공원 갈 때도 절을 하고 모두가 이렇게 광장을 지날 때마다 절을 했어요. 하지만 절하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예요? 하나님만 섬기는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다 같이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걸 나쁜 신하들이 본 거예요. 그러고는 잘됐다. 왕이시여! 다니엘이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고 자기가 믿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기도했어요. 얼른 사자굴에 집어넣읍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왕은 그제서야 속은 것을 알고 내가 아끼는 다니엘 어떻게 해야지? 아이고, 내가 정한 법을 나도 어길 수가 없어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어라. 그리고 왕은 안타까워하며 다니엘, 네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거야 이야기했어요. 다니엘 지금 어디 있죠? 사자굴에 들어갔네. 사자굴에 누가 있어요? 사자가 있네. 사자가 아주 배가 고픈 무서운 사자예요. 친구들, 다니엘 괜찮을까요? 어떻게 됐죠?
왕이 지켜줄까?
다니엘 지금 사자굴에서 뭐하고 있을까요? 다니엘은 분명히 하나님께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눈동자와 같이 저를 돌보고 지키시는 줄 믿어요. 기도했을 거예요. 그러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 둘, 셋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사자의 입을 막게 했어요. 사자! 입 좀! 얼음! 입 벌리지 마! 다니엘 먹으면 안 돼! 하나님 먹지 말라고 했어! 이렇게 천사가 사자의 입을 이렇게 밴드로 꽁꽁 붙여가지고 다니엘을 잡아먹지 못하게 했어요. 이야. <laughs> 우와. 하지만 바벨론 왕은 밤새도록 걱정해서 우리 다니엘 괜찮은가? 다니엘아 하면서 아침 일찍 가장 먼저 누가? 바벨론 왕이 사자굴로 쫓아왔어요. 그러고는 아주 큰 목소리, 다니엘아! 살아있느냐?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셨느냐? 다니엘아! 하고 애타게 다니엘을 불렀어요. 다니엘 있어요?
네.
죽지 않았어요?
네.
우리 같이 다니엘 한번 불러볼까요? 다니엘 시작! 다니엘! 왕이시여, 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막아서 저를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와, 이렇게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지키고 돌보아 주셨어요. 이것처럼 하나님은 누구도 돌보아 주셔요? <laughs> 사자도 돌보아 주시죠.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도 코끼리도 돌봐주시고 우리도 돌봐주셔요. 친구들 힘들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 엄마 허리 아플 때도 있어요.
맞아요. 엄마 허리 아플 때도 있고 우리도 힘들 때 있죠. 그죠? 동생이 내 물건 다 망가뜨릴 때 있죠. 그리고 친구가 나랑 안 놀아줄 때도 있죠. 그리고 엄마 아빠 싸우실 때도 있죠.
네.
그리고 아야 머리 아프고 배 아플 때도 있죠.
네.
그죠? 그때도 누가 우리를 돌봐주셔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키고 돌봐주셔요. 그 하나님께 우리도 다니엘처럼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와, 정말 놀라운, 놀라운 능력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따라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요, 우리 위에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우리의 약한 거, 악한 거, 나쁜 거, 연약한 거를 다 해결하셨어요. 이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돼요?
예수님.
따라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어떤 때 엄마 아빠를 위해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돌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입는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기도손 없다. 기도손이 사자 갈구했다. 무섭다. 사자 입 닫았다. 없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자의 입을 막으시며 다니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야기 듣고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 예수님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약한 거, 아픈 거, 또 힘든 것들 다 소멸하시고 이기셨음을 믿어요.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들고 어려운 어떤 때에도 또 누구를 위해서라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또 승리하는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